꼰다 슈퍼리치에서 프로 폭망러로 5위. 50대 이탈리아 백만장자 지안루카 바치. 제약회사와 포장사업 등 13개 가족기업을 물려받은 그는 금수저 중에 금수저인데요. 한때 그의 추정 자산은 무려 한화 약 5천억 원 이상. 심지어 가족기업의 지분 14%를 소유하고 있는 바치는 매년 배당금으로만 약 140억 원을 받고 있다고 하죠.
와, 뭐 눈만 뜨고 있어도 매년 140억이 통장에 꽂히는 거예요.
한 달에 12억씩. 와.
네.
이런 그에게 3억이 넘는 명품카 밴땡을 구입하는 건 검소한 수준. 개인 전용기가 무려 2대, 300억 원을 호가하는 초호화 요트까지 보유. 그런데 2013년 46살의 나이에 바치는 사업에서 손을 떼기로 하는데요.
아이고, 그러면 앞으로 뭐 하려고요?
사업을 그만두고 그가 선택한 것은 바로 인플루언서.
갑자기?
그는 호화스럽고 사치스러운 자신의 삶을 인별그램에 올리며 과시. 현재 2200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린 인별그램 스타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 요트가 좋은가 봐. 부자들은 꼭 요트를 사대.
But you still wanna see me. Sunday morning music real loud. Do you think I am? I don't give a fuck about your Instagram. Fly away.
하, 이 SNS가 하여튼 문제야.
아, 놀고 돈 버네?
50대라 믿기 어려운 탄탄한 근육질 몸을 자랑하는 그는 고급 리조트에서 수영을 즐기거나 젊은 여성들에 둘러싸여 요트 위에서 파티를 즐기고 춤을 추는 등 럭셔리 라이프를 제대로 즐기는 영상을 찍어 인별그램에 업로드하는데요. 이를 보고 진짜 슈퍼리치의 삶이다라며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지만 심하게 부를 과시하는 모습에 아무리 억만장자라도 너무 생각 없이 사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을 하기도 하죠.
뭐 근데 자기 돈으로 자기가 놀고 먹고 즐기겠다는데 뭐 어쩌겠어요.
그런데 2019년 바치는 인별그램에 올린 영상 하나 때문에 엄청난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바치가 주로 바지를 안 입네.
저 뭐야, 저게 뭐예요?
요트 아니에요, 요트?
근데 저게 뭐 문제?
아,
점점 자기가 이제 그 선을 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무감각해져서.
네, 선을 넘는 거예요.
네. 요트 갑판에 엎드려 있는 여성 모델들의 엉덩이를 마치 드럼을 연주하는 것처럼 손으로 두드리는 모습. 이후 바치와 모델들이 요트 위에서 춤을 추는데요.
곧이어 그는 바닷속으로 다이빙하며 영상은 끝이 납니다. 선을 넘어도 너무 넘은 그의 영상에 네티즌들은 너무 역겨운 영상이다, 여성 모델들을 무시하는 행위다 등 비난을 쏟아냈죠. 그러던 중 전해진 충격적인 소식. 그것은 바로 그가 은행 빚을 갚지 못해 요트와 저택을 압류당했다는 것. 그가 은행 빚을 진 이유는 그동안 물 쓰듯 돈을 흥청망청 써왔기 때문. 그가 갚지 못한 돈은 1,050만 유로, 한화 약 150억 원. 사태가 심각해지자 그는 빚이 있긴 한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빚도 못 갚는 주제에 온갖 허세를 부렸다며 그를 조롱하기 시작했는데요. 네티즌들은 얼굴책에 지안루카 바치에게 일자리를 이라는 페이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요트가 아닌 놀이기구 보트 위에 올라탄 모습이나 간이 풀장에서 춤추는 모습을 합성해 올리며 허세는 이제 끝이라고 비웃었죠.
아우, 그동안 얼마나 돈 자랑질한 게 얄미웠으면 저렇게 놀려먹을까요?
자신을 조롱하는 밈과 사진들의 정신을 차린 걸까요? 현재 그는 부를 과시하는 허세 게시물보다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진과 영상 위주로 올리고 있다네요. 초호화 럭셔리 라이프를 자랑질하던 5천억 원 자산의 억만장자, 150억 원의 빚을 갚지 못했다는 소식에 사람들의 조롱을 받은 이야기가 지 팔자 지가 꼰다 슈퍼리치에서 프로 폭망러로 5위.